안녕하세요. 5학년 1학기 1단원 자연수의 혼합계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덧셈과 뺄셈 그리고 괄호가 있는 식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 오늘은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비슷하게 먼저 문제 상황을 이해하고 문제 상황을 식으로 나타낸 후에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자기 빚기 체험장에 24명이 있는데 체험을 할 때 4명씩 한 모둠이 되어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한 모둠당 찰흙을 3덩이씩 나누어 주려면 필요한 찰흙의 양이 몇 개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문제 상황을 다시 자세히 살펴보면 총 24명의 학생이 있는데 4명이 한 모둠이 될 거고요. 한 모둠의 찰흙을 3덩이씩 나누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필요한 찰흙의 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먼저 24명을 4명씩 한 모둠으로 만들었을 때 총 몇 모둠이 나오는지 계산하고 모둠의 수에 3을 곱해주면 됩니다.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필요한 찰흙의 수를 구하는 식을 세워볼게요. 먼저 몇 모둠이 만들어지는지 구해야 하니까 24를 4로 나누어야겠죠. 그리고 그 값에 3을 곱하면 필요한 찰흙의 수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24 나누기 4는 6이니까 6에 3을 곱하면 총 18덩이의 찰흙이 필요합니다. 정리해보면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면 됩니다. 50 나누기 5 곱하기 2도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면 50 나누기 5는 10이 되고 10 곱하기 2는 20이죠. 다음의 문제 상황도 함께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가마 하나에 컵을 4개씩 3줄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든 컵이 총 24개라고 하네요. 24개의 컵을 한 번에 구우려고 할 때 필요한 가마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가마 하나에 컵을 4개씩 3줄로 넣을 수 있고요. 구우려고 하는 컵의 개수는 총 24개입니다. 그러면 가마 하나에 구울 수 있는 컵의 수를 구하는 식은 어떻게 될까요? 한 번에 4개씩 3줄 넣을 수 있으니까 4 곱하기 3, 즉 가마 하나에 12개의 컵을 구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을 괄호로 묶어서 필요한 가마가 몇 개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가마 하나에 4개씩 3줄.
즉 4 곱하기 3만큼 구울 수 있는데 구우려고 하는 컵은 총 24개죠. 그래서 24에 4 곱하기 3을 나눠주면 됩니다. 결국 24 나누기 괄호 열고 4 곱하기 3 괄호 닫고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계산을 하면 2가 되고요. 정리해보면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는 식에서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면 됩니다. 이 식에서도 5 곱하기 2를 먼저 계산하면 10이 되고 50을 10으로 나누면 5가 되는 거죠. 그럼 왼쪽과 오른쪽 두 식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왼쪽은 괄호가 없는 식이고 오른쪽은 괄호가 있는 식입니다. 왼쪽부터 계산해 보면 곱셈과 나눗셈이 있고 괄호가 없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하면 45 나누기 5는 9, 9 곱하기 3은 27이 됩니다. 오른쪽은 괄호 안부터 계산하면 5 곱하기 3은 15, 45 나누기 15는 3이 되는 거죠. 결국 괄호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계산 결과가 다를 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수학 익힘책 8에서 9쪽을 풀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4차식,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